LG전자에서 자동차 부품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LG전자에서는 인포테인먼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AVN 시스템, 그리고 CIDA 시스템, telematics 시스템을 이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는 telematics 시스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LG전자 입사 후에 자연스럽게 이제 신입 교육 때부터 CATIA를 사용하게 되었고, 실전에 투입되면서 5년 동안 개발 업무를 하며 CATIA를 매일매일 쓰고 있습니다. 설계 프로그램을 입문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설계 프로그램이 얼마나 메이저 프로그램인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이너한 프로그램을 쓰게 되면 업무 진행 시에 있어서 많은 문제에 노출되고 시간도 많이 소요됩니다. 자신이 어떤 그 프로그램에 있어서 전문가가 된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 마이너한 프로그램이 도태되면서 자신도 도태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CATIA를 추천합니다. CATIA의 가장 큰 장점은 서피스 모델링이라고 생각합니다. 서피스 모델링이 함에 있어서 다른 프로그램들보다 훨씬 유려한 곡선들을 잘 만들어낼 수 있고, 다른 프로그램과 범용성도 좋으며 금형 수정에 있어서 빠르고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에서는 아직도 V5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CATIA를 자꾸 사용하다 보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옵션이 이제 가장 쓸 때가 많은데요. 그 옵션들에 대해서 파일 확장자들을 한 번에 통합해서 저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DWG나 그리고 PDF 그리고 CATIA 파일 모두 한 번에 저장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